뭐야? 바지 안 입고 있었어? 바지를 벗고 있었으면 어떡해. 남자는 집에서 빤스가 정장입니다. 너네 바지 안 입고 살아? 자, 여러분, 미니 이대로 괜찮! 않는데. 에 오신 아기새분들 환영합니다. 다들 양복을 갖춰 입고 오셨길 바라며 이번에도 정산 나오나요? 아니야, 정산은 하지 않았어. 그 빨간 약을 너네들한테 먹이고 싶지도 않은데 내가 굳이 그 빨간 약을 먹고 싶지 않아서 그 빨간 약을 먹는 순간 방송을 영구적으로 접어버리고 싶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직계는 없습니다. 방송을 접을 수 없기 때문에. 괜찮지 않은 건에 대하여 이제 원래는 괜찮을지도에서 이제 추가를 했어. 타이틀에서도. 취지는 1년 전에는 이렇게 세 가지의 게임을 했었다. 그때 잠깐 휴가를 다녀오면서 3주, 2주 동안 원붕 명 숙제 어떻게 하느냐, 나 게임이 너무 많다, 나 이제 저기서 더 이상 게임을 못 늘려 막 이랬었거든요. 그리고 마침 딱 1년 전 오늘의 젤레스 1일차였어요. 내가. 와, 이 게임 되게 재밌는데 하면서 이제 젤레스에 빠지기 시작을 하고 젤레스 스토리에 너무 재밌어가지고 2주 만엔가 그걸 다 밀어버리고 그랬었거든. 그래서 이제 1년 전에 세 가지의 게임을 하던 범부였던 나를 이제는 게임을 10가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벌써 안 괜찮아 보이죠? 원래 PPT의 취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다였어. 원래 취지는 이 정도면은 먹을만한 것 같으다. 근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내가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정 리버스 1995도 먹기로 했고 명박 엔드필드도 찍먹을 해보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예정인 아이들을 다 이제 한 곳에다가 모아놓으면 12개여가지고 그래서 이제 현실적인 문제에 제가 부딪히고 있고요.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고민에 들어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내가 이벤트를 더 이상 다 먹지 못하겠구나. 이제 무리가 있지 않는가.
슝!
그리고 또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제가 고장이 났어요. 허리가 다쳐가지고 이제 요즘 주 3회 물리치료를 받는 중인데 제가 한 6살 때 크게 교통사고가 한번 났었거든요. 그때 허리가 약간 고장이 났었는데 이번에 침대에 치인 다음에 허리가 계속 아파가지고 갔더니 물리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주 3회 물리치료를 받고 있고요. 왕복이 1시간 이상 걸리는 병원에 다녀오느라 스케줄이 조금 이제 무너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병원비 때문에도 모든 게임을 과금을 압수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 정말 재투자를 열심히 하는 편이어서 좋아하는 게임에다가 많이 쓰고 캐릭터 좋아하면 거기에다가 이렇게 주저하지 않고 막 쓰는데 이제는 좀 캄 다운을 해야 될 시간이 왔다. 그래도 괜찮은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희 주인님께서 저보고 이제 죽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알러지가 너무 심해요, 요즘. 1일 청소기를 2회씩을 돌리고 있는데도 알러지약이 없으면 제가 숨을 못 쉬어서 가끔씩 방송에서 막 캑거리면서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약을 먹고 방송을 이제 중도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하지만 너무 귀엽죠? 고양이는 어쩔 수가 없는 거라 이거는 그냥 이제 뭐 그렇다 정도. 방송 스케줄이 조금 이것 때문에 안 좋을 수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스케줄을 이것저것 써놨는데 만약에 알러지가 너무 심하다 그럼 가가지고 쉬어야 될 수도 있다. 이 정도? 그래서 빠른 결론을 내리자면 오늘의 취지는 그거였어. 더빙이 없는 스토리나 이벤트가 너무 오래 걸린다거나 페이스가 너무 긴 스토리는 더 이상 이제 방송에서는 안 할 것 같다 라는 얘기를 하려고 했어. 그러니까 너네가 내 방송에서 하는 게임이 많은데 그 게임을 지금 사실 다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방송에서 안 보여준다고 열심히 안 하는 거는 아니라는 걸 아기 세대는 충분히 알 것 같은데 기다리지 말아달라. 언제 하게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 내가.
슝!
그리하여 원래 취지는 뭐든 천천히 먹으려고 한다고 내가 공지하려 했으나 다 계획이 있었지만 그녀의 북마크 1호 연지짱이 계십니다. 연지짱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 첫 번째 서브컬처 게임에서 첫 번째 사랑인 클레 맡고 계시고요. 너무 귀엽죠? 우리 클레는 엄청 귀엽습니다. 진짜 미친 듯이 귀여워요. 아직도 최고야. 그리고 이제 스타레일의 우리 대연지님께서 맡으신 트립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귀여움이 3배인 캐릭터예요. <laughs> 그리고 림버스를 시작한 계기마저 바로 돌시네아도 성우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타치바나 히카리라는 블루아카이브 캐릭터도 있더라고요. 누군진 모르지만 일단 들어가서 뽑았어요. 일단 귀여우니까 뽑았고요. 트릭컬 리바이브에 우리 슈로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성우님이 하셨다기 때문에 full aside 박았습니다. 까지는 좋았어. 제가 유튜브를 켰는데 김가령 성우님께서 초대석을 하신다는 거야. 나 이때 한 시간 내내 고민을 했어. 아, 이 초대석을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스포를 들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제 성우님을 좋아는 하지만 성우님이 맡으신 역할에 대해 내가 과몰입을 못하면 그것도 너무 아쉬울 거 아니야. 그래서 결국에 내가 초대석을 못 봤어. 결론은 제가 서브컬처 하면서 어떤 거 한 가지를 메인으로 한다는 말은 안 했지만 제가 이제 오늘부터는 트릭컬 메인 스트리머입니다. 아, 진짜예요. <laughs> 요거는 반 정도 진담, 반 정도 진담. 제가 트리컬을 열심히 밀지 않으면 제가 우로스 성우님 초대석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다시 보기를 빨리 봐서 내가 이 고통스러움을 없애려면 트리컬을 앞으로 매일매일 열심히 밀어야 돼서 최근 스토리를 catch up하기 전까지는 일단 트릭컬 메인 스트리머입니다. 자, 끝났어. 자, 해산. 자, 다들 오케이, 이제 바지 입겠습니다. 뭐야? 바지 안 입고 있었어? 바지를 벗고 있었으면 어떡해. 남자는 집에서 빤스가 정장입니다. 너네 바지 안 입고 살아? 나도 짧은 걸 입고 살긴 하는데 알고 싶진 않았던 것 같아. TMI 고마워. 고마워.